오늘은 가구를 보러 가는 날입니다.
자기만 얼굴 나오면은 더 잘 나올 것 같아.
우 해줘.
우.
오늘은 소파, 침대, 그리고 식탁을 살 예정인데요. 저희는 저번에 가구 단지를 가본 결과 너무 참담한 나머지 브랜드 샵으로만 골라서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기 편안하게 얘기해, 편안하게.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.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.
<laughs> 그럼 어떡해?
저번에, 어, 저희 저번에는 가구단지 가봤는데 거기서는 별로 마음에 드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이번에는 좀 다른 곳으로 가가지고 가구를 좀 많이 보려고 해요. 한번 같이 가보시죠.
아. <laughs> 더 이상한데? 어, 사람 되게 많다. 어때?
근데 가죽도 나쁘지 않다.
뭐야.
어.
편하십니까? 오, 편한데?
이거 조금 더 덜 부드럽네, 그치?
약간 가죽, 가죽 소파 같은데? 탄탄하니? 어, 이건 탄탄한데?
음, 좋아?
아니. 어, 이거 엄청 싼, 오, 되게 싸다, 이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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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유를 알겠어.
별로야?
앉아봐.
어, 안 앉아봐서 몰라서. 이거 벌써 나 샀어. 근데 뭐 별론데?
너무 낮은데?
이 정도도 편하다. 일로 와봐, 자기야.
이건 얼마야?
이백만 원대. 어때?
괜찮은데?
그치?
응. 어, 여기 뒤쪽이. 어. 그러니까 나 목받침까지 있는 게 좋은 것 같아.
자코모와 에싸를 다녀온 소감이 어떠십니까?
어, 나쁘지 않다.
음,
되게 거품이 껴있을 브랜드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좋았다.
음. 합리적인 가격?
나름.
나름. 자코모도 좋았는데 일단 저희는 패브릭 소파를 보고 있기 때문에 에싸를 위주로 봤습니다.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제품이 두 개가 있었는데 은규는 이름이 뭐였지? 청록 색깔 소파 파밀리아.
파밀리아.
저는 밀란이 더 좋았습니다. 그거는 좀 이따 와서 다시 한번 앉아보고 결정하는 걸로. 일단 레드플래닛으로 가봅니다. <laughs>
슬리퍼로 갈아신을 와,
철권에 빠진 은규. 이거 철권이야?
사건 아니야. 어, 살건데.
근데 자기 우리 시간이 없거든? 깜짝이야. <laughs> 자기, 자기가 한 거 아니라고. <laughs>
아, 좋다 이거. 봐봐. 앉아봐.
괜찮아?
어.
오!
그지? 이거 괜찮은데? 이게 더 좋다 나는.
뭐야?
와, 신기하다 이거.
왜? 달라?
매트리스 같아.
음, 딱딱한데?
이거 재질이.
어? 되게 편한데? 여기가 더 괜찮은 것 같아. 괜찮은 것 같아. 아, 어, 이거 좋은데? Good! <laughs>
근데 원래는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게 두 개를 바꾸니까 이게 이게 더 아무래도 더 안정적이고 지금 너무 위가 아래가 더 위가 어두워서 좀 붕 떠 있다는 느낌이 들 텐데 이 바꾸는 것보다 이렇게
어, 이거 무난하다, 이거.
꼼디. 얼마야?
이백이십.
음.
오, 이거 뭐야, 이거? 이거 좋다, 이거. 와봐.
이거야? 오.
아니, 이거 사도 되겠는데? 이거, 이것도 삼 점 오 인인 것 같은데? 이거 백오십이야. 어, 이거 뭐야? 이거 더 좋아.
너무 편한데?
이거 봐봐, 이거. 빨리 와, 빨리 와. 이거 앉아.
좋아?
어, 앉아.
오. 편해, 그래도? 근데 폭이 좁아, 자기야.
어, 어, 그렇네. 폭이 좀 좁네.
어.
근데 괜찮아.
그치, 뭐.
그런 것 같은데?
그럼 거의 이걸로 할까? 굴러봐, 이렇게, 이렇게 앉아봐, 앉아.
앉아?
어. 다시 앉아봐. 뭐야? 맘에 들어? 앉아봐. 어때?
좋아.
맘에 들어?
응.
자기가 되게 포근해 보여.
근데 나는 느낌은 이 원단이 제일 좋은데 이건 때가 많이 타요, 혹시? 좀 보통.
방수랑 발수가 다 돼서 웬만해서는 타지는 않아요.
아, 그래요?
네.
이게 그레이인가 봐.
나 이게 이 느낌 괜찮은데?
따뜻한 느낌이라서
보들보들하잖아.
음.
쿠션을 요걸 하셔도 되고 아니면 베이스를 요걸 하시고 쿠션을 요걸 하셔도 되고. 응, 응, 네.
아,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?
내 생각은 어때? 이 세 개의 원단이 있는데 나는 이거는 말씀하신 대로 좀 별론 것 같고 태지도로 할지 아니면 이걸로 할지인데.
아니야, 태지도가 별로라고 했어. 이게 누릿누릿하대.
아니야, 반대야.
아, 여기, 여기.
아, 그래?
응.
미안해.
헷갈리죠?
응. 네.
나 왜 이게 더 누릿누릿해 보이냐?
태지, 태지도가 약간 이런 우둘투둘한 느낌.
때타 보여. 아, 사람들이 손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때 탔어.
그런, 그런 걸 수도 있어. 태, 태지도 이런 느낌이고 이게는 약간 좀 부들부들한 양탄자 느낌 원단?
그러면 안 돼, 이런 거는.
아, 근데 난 이게 조금 더 마음에 들어.
그럼, 그럼 이걸로 하자.
아까 저 삼, 삼인 저것도 이 느낌이 좋아가지고
난 상관없어. 어, 어, 맞아,
네, 맞아요.
땡겼거든.
맞아.
같은 거.
색깔을.
이게 내구성은 아마 더 높다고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.
아무래도 조금 더 두꺼워요.
네.
그래도 방수랑 뭐 이렇게 닦이는 건 다 되는 거죠?
기본적으로.
어때?
편편해.
마음에 안 들어? 응.
아직 천팔백 사이즈.
진짜 크다.
괜찮으세요? 더 컸으면 좋.
이거야?
저게 더 좋은 것 같아.
그래?
어, 이거 두 번째, 저거 첫 번째.
어, 괜찮으세요. 아, 그래요? 정말 나는 추워서 안 되겠다 이러면은 좀 두꺼운 이불을 놓고 사용하시면 돼요. 겨울에는. 네, 가능하면 사용 안.
잘 샀어?
응.
마음에 들었어?
응.
고생했어, 자기.
잘했어, 수고했어.
응. 이제 집으로 가자. 한우 먹으러 가자. 한 잔 주소.
아,
한 잔 주소.
다 안 먹었으면서.
아! 너무 많아. 자기도 따라야지. 뭐야, 빨리 다시. 뭐야? <laughs>